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청심의 최한솔입니다. 사실 뭐 준비를 하나도 안 했습니다. 뭐 내 아버지 전가하는데 뭐 준비할 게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냥 존재로 왔습니다. 그래서 10분을 할지 5분을 할지 얼마나 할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이미 우리가 그분 안에 있다는 게, 그분 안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가 더 필요하겠습니까? 그와 함께이면 전부이지 않겠습니까? 그 옛날 이야기 좀 하는 분이니까 옛날 얘기를 좀 해야 한 10분은 할 것 같아서, 저는 26살 그때 그 목사님이 늘 노화도를 이야기하시는 것처럼 저는 제 인생의 26살 때가 제 인생의 노화도입니다. 계명대 수학과 야간을 다닐 때인데 26살이면 굉장히 젊은 나이인데 그 모든 것이 막혔습니다. 하여튼 그걸 다 일일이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 하늘로만 그냥 어느 날 침대에서 누워 있는데 스치면서 지나가던 생각이 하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지었다면, 제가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녔거든요. 하나님이 사람을 지었다면 이렇게 괴롭게 하기 위해서 지었을까 하면서 스치듯이 너무 괴로우니까 그런 생각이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무릎을 꿇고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당신이 있는 줄 알면 당신을 위해 살겠습니다. 26살 때 모든 것이 절망스러울 때 그 어릴 때부터 믿어오던 그 하나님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성경책을 들고 교대도서관에서 성경책 안에서 하나님을 발견하면 신학을 해야 되겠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고 성경책을 읽고 있는데 3일 만에 진이 형을 만나서 대구교회로 오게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만남은 영원한 만남이고, 제 인생의 노화도에서 목사님이 배를 타고 그 뱃머리에 나오지 못하시고 그 밑에서 막 숨어 있을 때 배가 떠나자마자 나오셔서 그 손을 흔든 것처럼 제 인생의 그 노화도에서 첫 출발이 그 진이 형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진이 형과 저는 아무것도 안 맞습니다. 형은 B형이고 나는 A형이고, 그리고 형의 환경하고 내하고 환경하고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진이 형하고 저하고는 기질적으로 하나도 안 맞습니다. 맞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때 내용은 달랐지만 진이 형은 오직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은 이열래 목사님입니다. 언제나 진이 형은 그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이열래 한 사람. 그것이 그 제 인생의 노화도를 떠나서 그 한 사람 안에 정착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한 사람 안에 포함되는 그게 된 것 같아요. 갑자기 뭐 할 말이 생각이 안 나는데 <laughs> 이렇게 준비를 안 하니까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그 요즘 내려오지 못한 예수를 말씀하지 않습니까? 저는 작년에 진이 형이 어떤 계기가 돼서 이제 토요일 집회를 하게 됐는데 그때부터 진이 형이 너무너무 싫었습니다. 모든 그 진이 형을 만나고 교회 따라와서 제가 목사님을 만나고 했던 제 모든 것을 깨부셨기 때문입니다. 목사님에게서 받은 소유, 내가 지키고 싶은 것들을 진이 형이 남김없이 다 깨버렸습니다. 그게 너무너무 싫어가지고 저는 진이 형을 피해서 목사님 병간호를 들어가게 됐습니다. 뭐 피하면 뭐 만난다고 진이 형 말씀하는 게 너무 싫었어요. 정말 싫었습니다. 너무너무 싫었더라고. 내가 존재적으로 거부한 한 사람을 거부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목사님한테 도망갔는데 제가 목사님한테 그랬어요. 진이 형 말씀을 못 듣겠습니다. 그러니까 한참 있더만 뭐라고? 지금 진이가 제일 확실한데 그리고 제 앞에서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그때 목사님 상태가 너무너무 안 좋았는데 그날 밤을 꼬박 새웠습니다. 마치 저는 목사님한테 진이 형을 만나서 목사님을 만나고 저는 한 번도 목사님한테 갔다가 그냥 돌아온 적이 없습니다. 제 삶은 언제나 목사님한테 가면 내가 어두워서 가면 빛으로 오셨고, 제가 은혜가 부족하면 은혜로 채워주셨고, 제가 갈급하면 목마르면 목마름을 다 채워주셨어요. 목사님 집에 가서 나는 한 번도 실망한 적이 없습니다. 목사님은 제게 그만큼 은혜를 많이 베풀어 주셨어요. 근데 그날 밤은 너무너무 저주스러웠습니다. 목사님과 함께 묶여 있는데 죽은 산송장과 묶여 있는 밤이었어요. 와, 야, 이건 뭐지? 그 사람과 함께 있지를 못하겠더라고요. 나라 밝아라, 나라 밝아라. 그러면서 이제 새벽이 되고 병훈이 형이 왔는데 제가 얼굴이 시커매가지고 나 간대 하고 그대로 <laughs> 도망갔다는 거 아닙니까? 제 인생의 문제는 뭐냐? 사람을 피한다는 거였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한 사람, 그 사람의 실체를 피했다는 겁니다. 이상하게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는 건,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그 하나님이 아니니까 은혜롭고 나를 받아주고 나에게 용기를 북돋아주고 나를 살려주고, 내가 생각했던 하나님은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를 말씀하시는 목사님을 만나고 제가 알던 목사님이 완전히 떠나버렸습니다. 제가 알던 목사님을 진이 형이 완전히 철저하게 소유와 존재를 완전히 분리해버렸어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6개월을, 와, 이게 너무 긴데 벌써 10분이 다 지나가는데 <laughs> 어떻게 마지? 그래서 저는 진이 형을 피해서 도망가서 그 이열래 한 사람에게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야, 그건 이을레라는 한 사람이 내려오지 못한 예수 자신이었어요. 내가 생각했던 모든 것이 끝나고 내가 은혜 받았던 것, 내가 이렇게 이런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그 이을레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저는 완전히 날아가 버리고 하나님이 찾는 사람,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그 사람이 누군가? 그 사람은 나고 여러분이고, 저는 이을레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발견하게 됐습니다. 제가 두 손을 없는데, 근데 하여튼 저는 진이 형이 내 아브라함인 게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제 모든 것을 부셔준 게 너무 감사합니다. 제 종교성을 완전히 깨부수신 게 너무 감사합니다. 며칠 전에 또 만났어요. 한솔아, 니는 내려오지 못한 예수가 이을레가 이카는 거예요. 그래 내가 순간 밥 먹다가 이을레지 했는데 그게 턱 걸려버렸어. 와, 또 이을레인데 지금 신몸내가 지금 대세인데 왜 또 이을레란 말인가? 우리는 늘 이렇게 생각합니다. 구체적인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피하고 싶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사람, 목사님의 은혜가 다 떠나고 목사님의 능력이 다 떠나고 그 아무것도 아닌 한 사람을 우리는 인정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내려오지 못한 예수입니다. 하나님이 찾는 사람. 거기서 저는 그 안에서 진이 형도 만나고 이열래 목사님도 만나고 한 사람으로 만나집니다. 이제 거듭남이 뭔가 한 사람 안에 끝나는 겁니다. 그냥. 아닙니까? 저는 26살 때 제가 노화도를 떠나서 어디 도달했는가? 이을레라는 한 사람에게 도달했습니다. 저는 내려오지 못한 예수, 2000년 전에 죽은 예수는 잘 모르겠고, 근데 이을레는 알겠습니다. 그 사람이 참 사람이라는 걸 알겠습니다. 그 사람을 가르쳐준, 그 사람을 지목해준 나는 진영에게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그 안에서 진희 형과 목사님이 하나도 분리가 안 돼요. 야, 그러니까 제 행위는 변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여전히 최한솔이고, 저는 그냥 단지 내 앞에 있는 한 사람에게 그냥 포함됐을 뿐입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저는 다시 살게 됐습니다. 이건 내 이야기입니다. 포함되지 않아도 좋습니다. <laughs> 저는 김진희와 이열래를 빼버리면 제 인생에 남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생은, 제 이번 생은 이열래입니다. 이열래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도 알았고, 내가 이열래를 통해서 예수도 알았습니다. 난 그전에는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제게 언제나 이열래를 가르쳐준 나는 진영이 너무 감사하고, 이게 참 사랑인 것 같아요. 놋뱀을 쳐다봐라. 니는 이열래를 쳐다봐라. 이렇게 해주는 게 진정한 전도고 구원입니다. 다른 걸 줄 게 아니에요. 내가 만난 한 사람, 진실한 한 사람, 이 사람을 증거하는 게, 그래서 저는 진영에 대한 모든 미움들이 다 사라졌어요. 너무 감사해요. 감사한 것밖에 안 남아요. 이야, 그 내 인생이 이 한 사람을 이야기하는데 내 인생이 가장 복되고 내 인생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목사님 전화 와가지고 뭐 니 이제 이열래 그만 이야기해라 해도 나는 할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이열래를 빼면 아무것도 아니니까. 이 사람이 전부 아닙니까? 우리가 이 사람으로 시작했고, 이 사람으로 시작된 교회고, 이 사람이 아니면 우리가 언제 하나님 알고 예수 알았어요? 몰랐잖아요. 개돼지처럼 살다가 갈 인생 아닙니까? 안 그래요? 맞잖아요. 근데 와, 근데 어떻게 이 사람을, 저도 도망갈 뻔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도망간 사람인데 욕을 못하겠네. <laughs> 나는 잘 모르겠는데요. 그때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한 건 이 한 사람을 인정하는 거, 실제적인 지금 살아있는 한 사람, 이 사람을 통해서 표현되는 이 사람, 사람의 위치, 이에 있는 게 하나님을 위하는 것 같아요. 예. 나는 그때 신학을 안 한 게 천만다행인 것 같아요. 진희 형 만나서 신학 안 하는 게 정말 천만다행인 것 같아요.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그 전에 만났던 사람들은 분명하게 나는 말씀드리지만 이 안에서 다시 만날 거라 생각합니다. 예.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를 말씀하신 우리 이열래 목사님. 나는 목사님이 예수고 예수가 목사님이더라고. 김진희가 이열래고 이열래가 김진희더라고. 김진희를 피하니까 내 근본을 피하는 거더라니까. 내 근원을 피하는 거더라니까. 내 인생이 너무 괴로워. 진희 형을 피하고 6개월 동안 내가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정신과 의사한테 가서 신못내 예수가 너무 힘들어요. 왜 힘들어요 그게? 그렇다고 거기서 김진희가 너무 싫어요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laughs> 김진희도 모르는데. 한 사람을 진희 형은 완전하게 저를 구속했다고 생각합니다. 꼴통 하나 데려와가지고 진희 형도 고생 많이 했지만 안 맞거든. 진희 형도 노력을 안 한 게 아니에요. 많이 했어요. 근데 내가 그걸 내 성에 안 차니까 진희 형 수준으로는 내 그 근본적인 어둠이 바꿔지지 않는 거예요. 받아주고 뭐 밥 사주고 뭐 백날 해봐도 안 되는 거지. 근데 이제 당당하게 나는 진영이 내 아버지다. 내 영원한 아버지다. 이열래도 내 영원한 아버지다. 이래도 하나도 모순이 없어요. 이런 신기한 세계가 어디 있어요. 내 인생이 이 사람을 증거하는데 내 인생이 당당해지는 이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예? 내 인생이 너무 당당해요. 근데 준비 아무것도 안 했어요. 나 그냥 이 사람만 이야기하면 되니까. 내가 이 사람 안에 있으니까. 예? 이 사람 안에 있으면 근데 당연히 예수 안에 있고 하나님 안에 있는 거 아닙니까? 내가 다 모르잖아. 그러니까 구체적인 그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여튼 제가 너무 길게 했는 것 같은데 나머지는 제가 한 30분 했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10분 하려고 했는데. 예. 하여튼 제 아버지 김진희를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